파이팅해, 파이팅.
아, 바포.
시작했어.
오케이. 더워. 반바지 입고 올 거야.
오!
와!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옷 입어서 그런가 봐. 아까 밤, 그, 필리핀 갔을 때, 어, 각성했는데.
각성해야 되는데.
아, 다시 벗어야겠네.
어. 여기 더워라. 몇 시니?
어, 나이스.
어, 아홉 시 이십이 분. 어, 좋아. 사십 분, 사십 분, 사십 분이네.
혹시 핸드폰 지금 옆에 있니?
저요?
어.
네, 저쪽에 갖고 와요?
아, 그래?
왜요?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그러면.
뭐 하려고? 뭐 해줄게?
경기 결과 좀 볼, 결과 잠깐 중간 좀 볼라 했거든? 아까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어가지고, 엘지. 열받게. 아니, 요즘 안타가 없어서.
아, 야구. 오늘 자리도 있던데 외야에? 그냥?
아, 어, 엔씨는 그냥 다 자리 남았어.
아니, 일루요.
일루?
네.
그, 아, 그러면 아마 프리미엄일 거야.
아이, 나이스 킥.
아?
프리미엄.
앞에 있다, 앞에.
풀미, 풀미표.
필미표?
어.
외야?
가, 올라가, 올라가.
아, 외야는, 외야는 애초에 매- 매진이 안 됐어. 엔씨는 그냥 매진이 안 돼.
가운데.
아, 엔씨는 매진 안 되는데 엘지는 다 매진인데 외야가 이연석이 두 개 있더라고요.
어. 오.
그래서 오,
그럼 취소표?
끝까지, 끝까지.
이, 어.
취소표인가 봐요.
네 시간 전까지 취소야.
마무리, 마무리.
그러니까 딱 네 시간 전에만 들어가 봐가 타타타탁 누르다가
내가 그 티켓 값은 저때 줄게.
응. 그때 그 당연하죠.
어, 당일날.
어때? 아주 좋은 자리로 했죠.
좋아. 어, 나이스. 야, 김수아, 너 다음 주 금요일날 뭐 하냐?
다음 주 금요일이 언제야?
오월 이일
오월 이일.
오월 이일?
어.
뭐, 안 하는 것 같은?
데려가요.
야구 보러 갈래?
<laughs> 싫대, 싫대.
근데 왜야 해?
가기로 했잖아.
아니, 그 전주에 또 잡았어.
오월 이일?
어.
제가 잡았어요.
근데 외야야.
저 저랑은 안 봐요. <laughs> 이인석, 이연석 있어요.
왜 넌 안 가?
멀리 떨어져 있는 이연석. 저는 친구랑.
아.
지금 그래서 이제 사람을 이제 구하면 돼.
네.
아, 언니 같이 갈, 앉을 사람?
어.
그거, 그거, 그거.
진주, 괜찮아? Cheer up, cheer up 한번 해줘. <laughs> 진주야, cheer up 한번 해. 오케이. 오, 왔어. Nice kick.
왼쪽, 왼쪽!
Good, good.
아유,
찍는 게 어렵더라고.
이거 서서 찍어야 돼, 사실은. 그래야지 각이 나오는데 힘들어서 내가 앉아있었어.
아, 나도 앉아서 찍었어. 앉아서 찍으면 하던데.
아휴.
앉아.
아니야, 괜찮아. 이제 쉴 거 다 쉬었어. 그 점 육 배로 찍으면 차라리 좀 나아.
좀 크게 잡히니까.
어.
가, 가, 가!
야, 골대비야!
온다 온다. 안 됐어.
그새 들어가셨네.
됐다. 잡고 반대.
잡고 돌아. 왜, 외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사... 아, 진짜 짜증나네.
일 등이 더 많아.
아, 근데 요즘 패가 너무 많아. 엔씨가 지금 구 등, 십 등 하는데 걔네한테.
혼자다 혼자다. 도와줘. Nice nice. 잡아 진주 잡아. 저, 더 가 앞으로 와 앞으로 더 가지고 와. 안 되면 승미 줘. 안 되면 승미 줘. 오케이 잡고 반대. Nice. 어.
아, 구 회 말에 삼 대 일?
받아주세요. 터치. <laughs> 희원이. 오. 오 nice kill. 유독 승미가 키퍼할 때 기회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승미가 다 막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효연아, 콜해, 콜해.
야야 너, 너 때문에 셔틀런 하잖아. 어. 아, 웃겨. Nice. 벌려주고 벌려주고 오케이. 잡고 여유있게. 더 와도 돼, 더 와도 돼. 진주 더 올려. 잡고 때려.
자리 때려, 때려! 올.
왜 이렇게 텅 비지 계속?
<laughs> 다들 힘든가 봐, 이제.
Nice. Good good good.
공 나가면 체인지야.
간다 간다. 아 까비.
체인지!
이 번 나오고 오 번 키퍼.
데뷔할래? 아, 거기 줄게. 휴식인가? 다리 괜찮아? 안 괜찮지, 솔직히.
아, 안 돼.
선생님, 더 쉬세요, 그러면.
휴지가 안 돼.
지금 하려고 하다가 다음 주에 못 뛰어요.
다음 주?
어.
다음 주가 언제?
다음 주에 오월 이일.
아, 이게.
삼 일인가? 삼 일이다. 오케이, 해해해, 내줘, 내줘. 다시, 휴, 현경 안으로 들어가.
헤헤헤헤. 키퍼로, 키퍼로 줘요, 키퍼. <clears throat> 유나 언니 친구 중에 엘지 팬이 있다는데?
엘지?
응.
몰라.
그래서 나 엘지라고 했더니 그 팬, 친구 팬분이 셋이서 같이 가자고. <laughs> 어.
엘지를? 유나 언니한테? 유나 언니 가기만 해.
유나 언니 뭐 딱히 두산에 그렇게 애정이 있는 것 같지도 않. 언니도 솔직히 애정 그렇게
있었어.
과거잖아.
있었었어.
그치?
십사 년 전. 아, 십오 년 전.
십오 년 전?
아니다, 십이 년에 엄청 많이 봤어.
십이 년에? 고등학생 아니야? 아, 언니 딱 성인 되자마자.
아니야, 나, 나 십공학번이야. 어.
언니 십공학번이구나.
어.
어?
빠른 년생. 원래는 십일.
아, 그치. 일일인데, 그럼 왜 내가 그래서 언니 성인이라고 했- 얘기한 게,
아, 십이니까 십이 년이니까.
어, 어, 어. 진주야, 힘내! 진주 뛰어야지. <laughs> 사람 잡아야지, 사람. 효인이 잡아버려.
와, 효은이 몇 시야, 거의?
쟤 지금,
나이스!
아이, 까비. 아, 앉아있으니까 슬슬 춥네.
추워. 쉬면 추워. 우리가 이번에 칠 차례인가?
어, 이 다음에 우리 들어가야 돼. 아, 언니? 언니는 모르겠다. 이제 이 분 남았어. 휴식.
와.
와,
다리가 말을 안 들어.
아프진 않아?
아프진 않아. 근데 이게, 아, 도파민 때문인 건지.
도파민 때문일 것 같아서 지금 걱정이야. 왜냐면 제 언니 표정이 도파민 누가 봐도 빵빵한 표정이야. 어.
아, 말을 안 들으니까 짜증나네.
왜냐면 언니가 뛰다가 속도가 안 나. 언니가 멈추는 거지.
아니야.
그냥,
아니, 근데 멈출 수가 없어서 최고 속력을 못 뛰겠어.
아, 이렇게.
제동이 안 돼.
제동하다 힘주니까?
그런 거 같아. 왜 안 뛰어주는 거야? 아니, 그리고 볼 컨트롤이 안 돼.
그럴 수 있지.
어우,
오, 아프겠다.
무서워.
<laughs> 때려, 바로.
어우,
오유.
큰일 나?
하면 그래서 심한
그러니까 뭐야, 재채기야?
다 와요. 눈 막 물고 막 코 간지럽고 귀 간지럽고.
붓진 않아?
에?
붓진 않아?
목이 부어요.
근데 그러면 뛰는 거 괜찮아?
그니까.
<laughs> 집 가서 약 먹으면 돼요.
약을 미리 챙겨야겠다.
네, 들고 다녀야 되는데 까먹고 안 돼요.
와,
와. 와.
올해 처음이에요.
나가면 체인지요.
이렇게 심한 게.
꽃가루 나름요?
네, 꽃가루가.
알러.
꽃가루 시즌에 딱 나온 게 처음이어가지고.
음, 올해.
잡고, 잡고, 잡고. <laughs>
맞았는데?
체인지.
아, 들어가야 돼.
더 쉴래? 아니, 이번까지 뛰고 아예 그냥 쭉 쉬어.
나 맞지?
올.
Nice! Nice, nice.
이.
준비하세요. 몬. 곧, 곧입니다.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네, 이제 나가면 끝낼게요. 끝, 끝. 끝, 끝, 끝.